6경주입니다. 자, 일요일날에 제일 자신있게 붙어보는 자, 메인 승부처로 접수를 하겠습니다. 자, 아마도 이번 1700m 레이스는 지난주에 우리가 또 이 서울 토요일날에 메인 승부 한 방이 나왔죠. 자, 5번 이 트리플 엑셀, 또한 이 4번 인천 탱크, 전동현 기수를 믿고 들어갑니다. 자, 5번, 4번 한 방이 뭐 두 마리가 땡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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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줄서기로 두 마리밖에 안 뛰면서 9.9배당짜리가 그냥 한 방으로 메인 승부가 잘 이루어졌어요. 자, 이렇게 뭐 메인 승부가 잘 되면 기분이 너무나 좋은데 좀 자금이 아주 이빠이 들어가니까 승부 경주에서 지면 되겠습니까? 무조건 맞춰야 되겠죠? 자, 분명 똑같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갖고 있고, 특히 이번 1700에서는 또 나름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기다렸었던 우리 이제 특급 갈리마 이 11번 이 클립토벨, 거기에 또 게이트 1번에서의 문세영 기수가 당일 배당판을 아주 상당히 많이 흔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렇다면 11번 1번, 11번 1번 요게 배당판에 빵꾸가 날 건데 이 약배당을 갖다가 승부를 하면 이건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? 김준희는 조교를 봐오면서 절대 이 저배당 경주를 갖다가 승부를 하지 않는다는 걸 이 자리를 통해서 팬들 여러분들께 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고요. 자, 여기에 1번하고 11번하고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배당을 좀 안겨줄 수 있는 우리의 갈리마가 또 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자, 오늘 같은 날 아주 시원하게 멋지게 입상권 한 자리 올라오면 아주 두둑한 배당이 연출이 될 겁니다. 자, 우리가 매경주 자, 승부라는 데는 의미가 있고 내용이 있죠. 지난주 금요일날 부산 8경주 A급 승부에서는 두 배당을 형성했었던 창원 아파치를 가감하게 잘라내고, 자, 5번, 9번에 김태준 기수이다 하더라도 뭐 세계 최강은 만약에 조시가 완전히 시빠리가 나 있었기 때문에 자, 5번, 9번 마건이 쌍승식 14.6배당 형성이 됐고요. 특히 일요일날에 일요일날에 8경주죠. 제일 자신 있는 경주. 자, 2번 니콜린저. 자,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자, 저를 이제 상당히 좋아하시는 이 경마팬이 100만원 산다고 했는데, 100만원 산서 되겠습니까? 한 500만원은 사야지 돈이 되지 않겠어요? 그냥 니콜린저 내고 때리십시오! 다 때려박으십시오! 자, 2번, 8번이 15.38배당이 연출이 되면서, 자, 우리에게 아주 뜻깊은 승부가 잘 이루어졌는데, 이런 결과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, 진짜 준비 많이 했으니까요. 이번 6경주에서의 메인 승부도 진짜 한 자릿수가 아닌 두 자릿수로 아주 멋진 결과를 만들어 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1700m 제대로 한번 붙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입니다.